감사합니다 컴온 어? 컴온 아, 이거 초영이 사주셨어요 응? 커피 제가 좋아하니까 커피를 이만큼 샀어요 다... 얘네 다차한개한 응? 한, 한 마리 주세요 한 마리 뭐? 한 마리 주세요 한마리 주세요 네 이게 후추인데 가져가래요 가져갈 수 있나 모르겠는데 밤만 되면 이렇게 비가 옵니다 와 진짜 건강하세요 네, 걱정하지 마세요 갈게요 형님 네 형님 건강하 <목소리> 이건, 다건이 가져 요 뭔데 뭘 가져가 이건. 이건, 이 이건, 이건. 이건, 이건. 이건, 못가져갈이 이건, 이가져 이건, 이건, 이이

뭐? 어, 음. 아이고 고양이 잔뜩 있네. 음. 커피. 어. 커피 가루 사라 하요. 라피아어 이건가도 돼요 도사고싶으면사왜 자꾸 나한테 뭐라고 스우스는 사우스는 사우 사우스는 사우스사 사우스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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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 이건 가져가도 돼요? 이거 음, 이건? 조금은 될 거? 네, 우리 이건 살 사이? 사야고 요리도 돼. 음, 남편이 알아볼게, 좀 사도 되는지. 나다 음. 음. 아, 이건. 음. 여보, 너무 많이는 못 가져가. 너무 여... 많이는 안 된다고. 티. 디... 메이건메이 xem mua quay à ai cà phê chi đây cà phê bù đó bù loại đây sang sang mà trốn mà uống sang ý là đồ vô binh bù loài đấy chị chị ơi ở đây cũng không có ghi thành phần hay gì gì à à nhưng con mà bữa sửa đồ đó cho mua cà phê gì vậy bác bởi chị mua đây đây cho mua mô 아파자네 깨니만 과자 주김. 아이고 언니 승아 승아 언니가. 감사합니다. 까만. 까만 아, 놈. 이거 처영이 사주주셨어요. 응? 커피 제가 좋아니까 하커피 이만큼 샀어. 아이고. 모기 있어. 왜 모기가 나만 물지? 아, 지다모이까

아, 형님이 직접 하시네. 광리야, 오이랑. 얘네 다 차. 한개한 응? 한, 한 마리 주세요. 한 마리 뭐? 한 마리 주세요. 한 마리 주세요? 안돼. 아니야, 응. 안 사, 아, 안 사, 안돼. 아, 고양이 안돼. 털 빠져서 싫어. 왜 싫어? 허리 빠져 털이 빠져 털 털. 우리는 청소기 있어요. 아 옷에다 다 묻고 그서안 돼. 매매 청소기예요. 아매네 청소기 해도 안 돼. 집그 우리 이렇게 여보 베트남 오고 하면 얘 어떻게 혼자 집에서? 나? 얘네 어떡 하냐고? 이 언제 베트남 들어가면 콩콩콩 어? 콩고? 아 기모한테 맡겨? 그거 뜨바요 걔네도 싫어해 이런 거. 싫어? 어, 저이야저 하, 저 하얀 오리랑 얘랑 다른 거야? 이건 다른. 다른 오리야? 어. 이건 이건 아니에요. 얘하 얘, 고 얘하고, 얘하고 다른 음. 거라고. 거랑... 여기 냄새 좋아. 더 많아. 아 그래? 응 이게 오리야? 아 오리? 아? 오리? 오리야. 마우당라비. 오리? 어.. 오리 얘는 음. 뭐야 마오렛 아 거위? 아.. 이게 다른 애야? 음. 아.. 저희가 오리를산게 아니고 거위를 샀대요 저희 음. 거위랍니다 거위 음. 아, 거위.. 제가오리아 그래 거의 비슷하게 생겼네안 비슷해요 안 비슷해요 거위? 거위 오리? 오리 어.. 거위 저 맛있어 거위? 거위 저번에 쌀국수.. 어 이 그거야? 음. 그거 냄새 엄청 나던데. 그냥 이거 오리 더, 냄새 더 많아요. 그래? 음. 한 마리가 왜 이렇게 많아. 음. 한, 마리가 이렇게 많아? 음. 한 마리? 한 마리가 이렇게 많아? 한 마리 한마 물건 많이 오냐 한사더 라면. 라면 나한 개. 농어 잠망고. 아이고 자인. 자망고 뭐? 한 마리 한 마리 이십육 만동 여기야 저 계란이잖아 이쪽 거는 뭐야 하얀 거 이건 어. 오리 아 오리알 네 오리 계란 계란 한개두 아. 음. <목소리> 개씩 팔잖아 그지 몇 개씩만 팔잖아 아이고 너무 큰데 가 추어 만몇 킬기 1 k g 2kg 상만상만오천동 엄마 천촌동나국에 키가 우게 비싼데. 내거비싼고 아이고. 이전 tôi trả tiền nữa nó vẫn chúc mấy mà rau rực má bao nhiêu vậy? triệu ba hai. chúc bà này, ủa bà này đòi sao trăm má? chúc. anh thà anh thành anh lại nói em thôi. không, sáng kỳ chưa rồi. mấy giờ, anh giờ chị thành. đi? chưa gọi ừ, đâu. Em trước, trước hỏi anh thành dạ. rồi anh bảo sáu trăm, dạ. nhưng dạ. mà chưa vừa trước hỏi. Rồi, rồi, rồi. Vậy má thì sáng mai em chờ có mặt ở chỗ nhà nghỉ bên kia cho chị nhá. Dạ rồi, ok chị. 저기요 네, 네. 저기는 뭐래? 우리 내일 가장 공항 누구랑? 네. 온데? 2차 온데? 네, 네. 이거. 음, 이짝. 음. 네. 인용마 더사 아침 7시라고 얘기했어. 야. 바 야. 네, 이저면 7시. 7시에 도착해. 야, 야, 예스. 아, 이거지. 출발. 출발. 네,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나이갑 야. Rồi h ế 잡아 여기 미끄러워. 어. 에이 날 잡으라고. 에이. 날 잡으라고. 제 유네 어디 공방로 좋아 아이고 거위 아이고. 응? 어? 아이고. 이발. 네. 이 뭐예요? 커피 만들어. 더큰 거? 네큰 <laughs> 거. <laughs> 네, 더큰 이발. 이게 더큰 거예요. 이번에 어? 그거보다 큰 거네. 이 들어가 이 어디 이렇게 돼? 커피 그 컵에 네. 커피 가루. 아, 아 응. 여기 여기. 야. 아. 가네 신혼쟁이. 네, 응, 녹마. 응, 그게 이 자기야, 이건 처음 어 처처. 이게후추인데 가져가래요. 가져갈 수 있나 모르겠는데. 아 어, 맵네. 엄청 맵습니다. 집에서 먹는 거고 좀 다른 거 같아. 아니, 우리나라 거의 베트남에서 후추 수입하잖아요. 뭐가 이렇게 바뻐? 뭐가 이렇게 바뻐? 뭐가 이렇게 바쁘냐고? 음, 저녁 준비하는 거 같아요. 손 괜찮아요 손 손. 뭐거뭐어다저저 저 그거 같은데 강황. 뭐해? 괜찮아? 괜찮아? 음. 아이고 아까 어디야? 뭐? 코리아 코리아? 응 어? 아, 어. 아까 만들었어요 만들었어요 음. 아 요리하는구나 응? 요리해 응? 알았어 응? 알았어 응? 응. 네 지금 저녁합니다 저녁, 갑니다, 저녁. 저 거위 잖아요 아까 사온 거 그거하고 이거 뭐 하나 봐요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요거는 거위 꽃뿜 같아요 네 그런 거 같고 이거는 안그안 네, 내장하고 음. 저게 한국 오박 같은 건데 그거 같고 이건 뭐야 그럼 이게, 이게? 네? 이건... 네. 이건 네... 아, 저네 내장... 네. 아, 내장하고 네. 죽순하고... 네. 네. 이이에요 땅... 네. 음. 그. 네, 이건 한치예요. 한치... 네. 내가 먹을게... 네. 음, 내가 먹을게... <laughs> 음? 어? 응... 아저 뭐, 이거 완전해요 음, 네, 저, 한잔 좋아, 주세요. 네, 한잔 주세요. 왜... 또 왜? 아, 이번에 가면 최소 응? 언제 올지도 모르는데 응. 자주 올려고 하겠지만 이번는못 응. 오잖아. 아니, 선물 빨리 상대 좀, 선생아. 아, 나도 형님이 만큼 드셔, 저 주세요. 이거 이거? 네, 빨리 네, 네, 네. 뭐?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아니야? 선생님, <놀람> 오이. 네. 이건, 이건 <놀람> <놀람> 네. <놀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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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mma, you. m a m m 조 you. m a 고 m a you. Mamma, y 번역 만나 보라고. 번역이 만나 보라고. 네네. 맞아? 맞아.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 네, 세 네, 안 네, 하 네, 요 네, 녕 네, 세 네, 안 네, 하 네, 요 네, 녕하세 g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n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 아이고, 또오네 네, 비가 와. 밤만 되면 비가 오네. 응? 밤만 되면 비가 와. 응. 야, 야, 야. 국물이. 이 국물이 고구니 고고니 비올코 물로 이런 거를 해? 응? 음. 응. 야밥 먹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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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밥 먹어. 아니. 조금 안 돼. 이거 밥 먹어. 아니, 밥먹어야안 돼. 나안 좋아. 뭐가 좋아? 네. 로관이요. 네. 로관이요. 밥 먹어. 밥 먹어. 이거. 이, 이, 이 국물. 국물. 밥 어울리요. 먹어. 응? 네, 아니 조금만. 안 조금만 돼요. 야. 밥 먹어. 먹어. 됐어. 됐어. 응? 됐다고. 조금만. 아이, 조금만. 조금만 하지 말됐어 <laughs> 쌀은 응? 한우에서 먹었던 것로참좀 찰기가 더있는 밥만, 달라이에 있는 m e 응. 막 날라다니는 o m e a l o n 다 먹어 m 응? 먹어 l o n g c o m 자생자잘 자생 생기고? 얼굴이 잘 생기고? 착해요. 아, 가져가. 응? 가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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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자 커피. 뭐라 아, 커피. 어. 커피 가루. 어. 여비가르셨어요? 아 어, 예. 아, 차에 선불해 줬어. 어, 조금만. 나, <laughs> 밥금만 여기가 반만 되면 비가 와요. 반만. 오만 되면 비가 오죠. 반만. 어제도 어제도 방대니까 막. 자기야다 네. <laughs> 이거 우리. 애무 그만 뭐내 지금 먹니? 아 먹어. 네. 아이비 소리 들리시죠? 비가 이렇게 온다 이렇게. 모텔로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있어요. 안만 되면. 밤만 되면 이렇게 비가 옵니다. 와 진짜 베트남 무기 엄청납니다 엄청나. 돈 들지 않 들어 그럼? 우리는 우리는 멀리 많이 갔어요. 야나 택시. 택시 요금 많아 <laughs> 어? 맞아? 얼굴 응? 택시 요금 많아요. 공항 가는 거는 음. 얼마나 들고 잘 몰라? 공항. 공항? 올때 얼마 들었대? 어. 네, 택시? 육백. 육백 만 동? 아, 육십만 동. 육0만 동이래? 응. 올 때는 얼마 들었어? 응? 공항에서 올 때는 얼마 들었어? 언제? 응. 백.

Bây giờ đi mua bánh mì này nhớ cái rồi chạy về mà dọn ra đây chơi chứ. Chị muốn ra thì mình về sổ, mình đi sớm Nhém đi dây sớm. Nghe em dây sớm nhớ thảo vừa dây chuẩn bị mua đi chưa? Ờ, mình phải nằm nằm. như gọi vừa. mua Đám năm chết này, đám linh năm Ôi ơi. cắt. cắt

<목소리> 네큰 차량이 응. 저희 이제 공항에 가는데 7시거든요 마켓 먹고 하고 판매하고 뭐 이걸 잔뜩 사는데 이거 어떻게 다 가져 가냐 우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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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못 먹어요 thằng hôm qua gì? à, thằng hôm qua nó lên nó đó thằng đấy là thằng đấy là cháu của với chủ phòng, phòng bên này là bị bốn chai nước một chai sữa bốn chai nước một chai sữa bác ạ. Đặt cái <laughs> máy mông thật. Thanh chân chân là quá? 먹어. 아니, 너무 많아니 이거. 너무 많다니까? 아 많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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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먹 이거. 여기 이어다거이 잔뜩 들다 여기 들어있어 다 여기 들어있다고 다 여기 들어있다이아못 꺼내 못 꺼내 một con này ai Lấy một thùng bơ của hương đó à. Em anh Hương, à. bốc Hương đôi lên cho hết đúng không con bơ nữa Chà, đi mua chi mà có ba bụi người ăn thì mua mình cắt đâu à. em đi đây cảm, cảm ơn anh chị nhiều đồng đồng nhá đồng lên đồng vâng lên sau vào lại lại ghé tiếp vâng con gặp Cha mấy mà nhà chiều đây có nhà chiều đây gần đó. Thank <laughs> chị ạ à, anh em lên đi ừ. luôn đây nha mình làm gì đây được à, đến khi bế nó còn làm phiến mà thôi Ừ. Làm cái gì từ từ, phải bữa hồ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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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ình ra anh mới ông à ừ mới ôm liền mà để không đợi thôi rồi. Nào, đưa chi ấy. Bón, có mê, thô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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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hông thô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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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ông thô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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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ông thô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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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i, thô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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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i

đó bên cạnh Đi à? Được thôi, Minh ơi, mẹ về hay Giờ mẹ nhá Ít uống nhiều đi ăn này, cổ đuôi, đi, cố gắng ăn Đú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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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ẹ cần lo Đồng con dê cố gắng ăn đi đây Con dê ăn đi, đây gắng ăn đi, của ăn đi, của gắng ăn đấy cố gắng đi, đó đi Về đi, về đi, ăn được quá đi, ăn đi khỏe lên đi, mẹ đi Mẹ lên đi, mẹ lên đi

아이고 아이고 어리야 아이고 어리야 이, 이거 어딨어? 어디 어디? 일단 놔 일단 놔 네? 어, 일단 바닥에다 큰거부터 놔야 돼 큰거부터 네? 아니 아니 이 밑에 얘얘얘 얘, 해야 돼 이거 못 실어 이대로는 나바 마쿠바 리즈, 이래서 라바, 이게 동 물어봐, 이, 어디요? 물어봐, 이 사람한테 그런 거 있을 까 이거 랩으로 하는 거 있어요 여기나요 여기야, 여기 네, <랫> 상에 난방 여기야, 잠깐만 어, 빨리 와 어, 빨리 와 누구야? 어? <랫> 어. <랫> <랫> bọc đây này không có đá đâu em ạ à. đây come on come on thank you làm gì đó con cũng đi nhưng mà đang từ từ để xem 택시로 앉으시죠 어? 지웅이 어디가? 어어디어어지 어디? <놀딱> <Well>. 안하세요 이거 있다. 뭐. 언니, 어우리야. 어들? 여기? 응? 네, 들어 어? 응? 들어 봐. 응? 얼굴을 가리면 한참 걸려 아 냉겨 네. 아. 편한 것 같습니다 처음 타봅니다 저는 보니까 베트남 다른 분들은 타보신 것같데 저는 조금 자겠습니다